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. 이번 회차 축구 승무패 이십사 회차, 아, 지난 회차 그 주중 경기로 편성이 되면서 많은 이변이 나오면서 일 등이 이월 됐습니다. 이번 회차 주말 경기로서 나름대로 충분히 해볼 만한 경기, 경기, 경기로 편성되었기 때문에 좀 더 신중한 분석으로 적중률을 올려보겠습니다. 지난 회차 아홉 경기를 마치고 나머지를 실패하면서 조금 부진했습니다. 그리고 뭐 베팅마스터 채널에서는 그 마카오 핸디, 그 다음에 그 배당, 그리고 들어올 확률, 배당 확률, 그 다음에 이제 그 후반부에 일단 그 각 경기별로 그 번호별로 그 특이사항, 예를 들어서 로또 같으면 몇 번 구간에는 잘 나오는 번호가 있고, 아니면 뭐 이 주, 삼 주, 십 주 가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듯이, 축구 승무패도 잘 보시면 알겠지만서도 어느 특정 강팀이라도 예를 들어서 일 번, 삼 번, 뭐 십 번 중에서 어느 특정 그 번호대에 뭐 그 조합이 들어오면 이상하게 그 팀이 강팀임에도 불구하고 고전 끝에 뭐 쓰나미를 낸다거나 아니면 무승부를 낸다거나 좀 힘든 그런 흐름을 보이는 그런 경기 번호, 번호대가 있습니다. 그런 특이사항을 마지막에 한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, 쉽고 빠르고 정확한 그 베팅 마스터의 그 분석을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일 번 경기 들어갑니다. 일 번 경기 현재 뉴캐슬이 팔 위, 토트넘은 현재 그 사 위가 랭크가 돼 있고, 현재 그 뉴캐슬 홈에서 영 점 이오라는 그 매우 낮은 핸디, 그러니까 뉴캐슬이 토트넘이 이기기만 하면 현재 배당을 값을 가져가는 거고, 뉴캐슬은 그 지더라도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도 오십 퍼센트의 그 배팅금을 환급받는 비교적 얇은 핸디로서, 이 경기는 홈이 지금 이 점 오공을 받고 있고, 이 이 점 오공이 들어올 확률은 삼십사 점 팔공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양 팀의 그 상대 전적은 삼 승, 오 승 삼 무 칠 패, 홈에서 그 뉴캐슬이 좀 밀리고 있고, 그 다음에 뉴캐슬의 그 최근 그, 그 홈에서의 열 경기 성적은 오 승 삼 무 이 패로 보합세의 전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 경기 과감하게 그 패를 한번 노리고 가보겠습니다. 이 경기는 에이티 마드리드와 지로나, 에이티 마드리드는 그 라리가의 그 강자로서 계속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고, 올해 유난히 그 지로나가 걸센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현재 에이티 마드리드가 사 위, 그 다음에 지로나가 삼 위, 한 단계 순위가 높지만 이 경기 그 그래도 홈에서 마이너스 영 점 오를 그 에이티 마드리드가 잡아주고 있습니다. 에이티 마드리드 한 골차 승리가 필요하고, 어, 지로나는 이기, 이기거나 무승부 시에도 먹고 무승부 시에는 백 퍼센트 그 배팅금을 환급받는 조금 격차가 있는 핸드로 볼 수 있습니다. 현재 그 에이티 마드리드가 일 점 팔육에 배당을 받고 있고 일 점 팔육에 배당을 받는데 이 배당이 들어올 확률은 사십육 점 칠칠 퍼센트, 들어올 확률이 좀 떨어집니다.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. 그래서 이 경기를 그 객관적인 전력, 역대 전적은 에이티 마드리드가 우세하지만 그래도 이 경기 그 쉽게 볼 수가 없습니다. 음, 승무 투마킹을 치고 가면서 어느 정도 그 접전에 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. 현재 그 상대 전적은 에이티 마드리드가 홈에서 그 팔 승 일 무 일 패로 압도적인 그 전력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아, 상대 전적은, 아, 죄송하겠습니다. 상대 전적은 이 승 이 무 영 패, 한 번도 패한 적이 없고, 최근 에이티 마드리드의 홈에서 흐름 팔 승 일 무 일 패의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으므로 이 경기 그 지로나의 그 만만찮은 상승세를 감안한다면 승무 뭐 투마킹을 치고 가는 게 정, 예, 정수로 보입니다. 자, 삼 번 경기 브렌트퍼드와 세필드 유나이티드입니다. 현재 브렌트퍼드가 그 십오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 세필드 유나이티드는 이십 위, 올 시즌 그 강등이 상당히 유력해 보입니다. 예, 핸디 역시 마이너스 일 점에서 일 점 오까지 거의 그 한 골 반에서 두 골까지 잡아주는 그 one side한 핸드로서 현재 십오 위, 원정 세필드가 이십 위, 이 경기의 배당은 일 점 삼사 배를 받고 있고 그 삼사 배가 들어올 확률은 육십사 점 구이 퍼센트 매우 높은 확률을 보이고 있고, 다 상대 전적은 세필드가 그 홈에서 지난 시즌에 일 승을 거둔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 그 브렌트퍼드의 그, 그 홈 성적은 이 승 삼 무 오 패로 약간 그 저조한 어, 흐름을 보고 있지만 그래도 약, 약체 세필드 유나이티드를 맞이해서 충분히 예, 승리를 가져갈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 경기 세필드의 그 브렌, 브렌트퍼드의 그 승리에 치고 승리에 마킹을 하겠습니다. 사 경기는 번리와 어, 브라이턴의 대결입니다. 번리는 현재 그 십구 위, 그 브라이턴은 십 위, 양 팀의 그, 그 랭킹 격차가 좀 나고 있는 경기로서 홈에서 번리가 플러스 영 점 오를 받고 있고 홈팀 받은 배당은 삼 점 이공, 이 삼 점 이공이 들어올 확률은 이십칠 점 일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상대 전적은 현재 홈에서 일 승 이 무 이 패로 번리가 브라이튼에게 밀리고 있고, 최근에 그 홈에서 번리의 흐름은 이 승 삼 무 오 패로 역시 그 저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 경기는 그 무패, 브라이턴이 그 압도적으로 학살은 하지 못할 것 같고, 그 접전 끝에 최소한도 그 승무선에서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는 경기로 보고 있습니다. 오 경기 노팅엄 현재 그 십칠 위 마크, 마크 중이고, 그 다음 울버햄턴은 십일 위. 이 경기 역시도 그 울버햄턴이 플러스 영 점 이오를 받고 있습니다. 영 점 이오를 받고 있는데 이 핸디는 매우 얇은 핸디로서 홈팀이 받은 배, 배당은 노팅엄이 그 일 점 구육 배, 그 다음에 이 구십육 배가 들어올 확률은 사십사 점 삼팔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두 팀의 그 특이사항은 상대 전적이 그 두 번 싸워가지고 두 번 다 영 승 이 무 영 패, 그러니까 두 번 다 무승부를 기록한 기록이 있고, 최근 그 노팅엄의 홈에서의 흐름은 삼 승 일 무 육 패. 이 경기 비록 노팅엄이 그 플러스 핸디를 받고는 있지만 울버햄턴이 그 원정에서 노팅엄 상대로 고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이 경기는 그 한번 그 노팅엄 일 점 구육 배, 약간 그 중고배당인데 고배당에 한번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육 경기는 그 라요 바예카노 현재 그 십육 위, 그리고 헤타페는 그 십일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. 역시 홈에서 플러스 영 점 이오를 받고 있고, 헤타페는 이기면 배당을 가져가는, 가져갈 수 있고, 노팅엄, 나의 바예카노는 이기면 먹고 무승부 시에도 오십 퍼센트의 그 배팅금을 그 손실 보게 되어 있습니다. 배당은 홈에서 이 점 공삼을 받고 있고, 이 배당에 들어올 확률은 사십이 점 팔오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그리고 상대 전적은 육 승 일 무 이 패로 그 라요 바예카노가 헤타페에 그 앞서고 있습니다. 현재 그 리그 순위는 밀리고 있지만 홈에서만큼 헤타페 상대로 상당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, 그 다음에 그 현재 그 라요의 그 흐름은 일 승 오 무 사 패, 매우 부진하지만 매우 부진한 흐름을 보이고, 상대 전적으로 봐서는 단통 승감이지만 현재 흐름이 부진하기 때문에 승무 투마킹까지는 치고 가야 할 경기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다음에 그 칠 경기 본머스가 현재 십이 위에 랭크가 되어 있고, 맨유가 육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. 홈 배당은 본머스가 정배당을 받고 있고 이 점 이오, 그 다음에 이 배당에 들어올 확률은 삼십팔 점 육육 퍼센트, 상대 전적도 이 승 영 무 삼 패로 뭐 그렇게 맨유한테 그 밀리진 않습니다. 충분히 홈에서 해볼 만한데, 그 최근 흐름도 역시 그 본머스가 오 승 삼 무 이 패로 상당히 그 호조의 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. 개인적으로 이 경기는 그 단통 무승부 무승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경기입니다. 물론 승무패가 다 나오는 배당이고 매우 어려운 경기지만 본머스의 현재 그 경기력으로 봐서는 추-, 충분히 맨유 상대로 홈에서 어, 버틸 수 있을 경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 경기 과감하게 무승부를 한번 치고 가겠습니다. 팔 번 경기는 마요르카와 레알 마드리드 경기입니다. 마요르카는 현재 십오 위, 레알은 현재 일 위고, 그 다음에 홈에서 받은 핸디는 영 점 칠오. 이 핸디는 레알이 무조건 저 한 골차 이상 승리를 가져가야 되고, 마요르카는 저 이기거나 무승부 시에도 먹고 한 골차 패배 시에도 오십 퍼센트의 그 베팅금을 환급받을 수 있는 경기인데, 문제는 그 마요르카가 홈에서 그 현재 그 오 승 삼 무 이 패로 나름대로 꽤 괜찮은 흐름을 보이고 있고, 그 다음에 상대 전적에서 삼 승 이 무 육 패로 역시 좀 밀리고 있습니다. 이 경기 현재 그래도 레알이 그 최근에 챔스하고 리그를 병행하고 있지만 충분히 그 원정에서 마요르카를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. 자, 구 번 경기는 라스팔마와 세비야의 경기입니다. 라스팔마는 현재 그 라리가 십이 위고 세비야는 현재 십사 위, 둘 다 그 중하위권에서 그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, 그 다음에 이 핸디는 무핸디입니다. 어느 팀이 그 이겨도 이상하지 않은 경기. 홈이 받은 배당은 이 점 오공으로 이 배당이 들어올 확률은 삼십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. 상대 전적은 홈에서 일 승 이 패를 기록 중이고, 최근 그 라스팔마가 그래도 사 승 이 무 사 패의 그 나름대로 그 보합세 경기력을 보이고 있는 바, 이 경기 그 단통 승 어렵고, 세비야가 그래도 그 경기력 면에서는 지난 시즌을 비교해 볼 때 훨씬 좋은 경기력을 보이고 있고, 무패 투마킹, 원정팀의 승무 투마킹을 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열 경기, 제가 그 열 경기만까지 분석해드리고 나머지는 경기번호 특이사항, 그리고 전체 조합은 베팅마스터 멤버십 다이아몬드 등급에서는 그 이 경기에 이어서 완전히 필터링을 한 번 더 거친 다음에 완전 조합을 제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십, 십이 웨스트햄이 현재 그 칠 위에 랭크가 돼 있고, 풀럼은 십삼 위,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영 점 이오의 얇은 핸디를 웨스트햄이 받고 있고, 그 다음에 배당은 역시 홈에서 이 점 일칠 배, 이 배당에 들어올 확률은 사십 점 공구 퍼센트입니다. 상대 전적은 칠 승 삼 무 영 패. 최근 웨스트햄의 그 홈에서의 흐름은 삼 승 육 무 일 패. 그 성적이 나쁘진 않지만 무승부가 좀 많다는 게 마음에 좀 걸립니다. 이 경기 개인적으로 승무 투마킹이나 아니면 단통, 웨스트햄 승이나 승무 투마킹, 여유가 있는 분들은 승무 투마킹 가져가시고, 그렇지 않는 분들은 단통 승까지도 가능한 경기로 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경기력 분석 못지않게 적중률이 높은, 적중률이 높, 실제로 적중률이 높, 이, 이 특이사항은 적중률이 실제로 높습니다. 자, 일 경기는 현재 그 홈에서 이 연속, 어, 승이 출연 중인데, 일 번 경기에서는 홈이, 홈, 홈팀이 그 삼 연승이 힘든 구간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 여기에서도 제가 첫 경기 분석하고 좀 어느 정도 그 맞아가는 흐름이 있고, 홈이 삼 연승이 좀 어려운 구간으로 제가 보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그 삼 경기는 홈 삼 연승이 현재 어려운 구간, 현재 홈이 이 연승을 지금 이 연승이 나왔는데 이 경기 삼 경기에서는 홈이 그 삼 연승이 어려운 구간, 특히 그 무승부 가능성이 높은 구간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오 경기, 오 경기 역시도 홈이 현재 사 승 일 무 구간인데 직전 사 연승을 달리다가 직전 경기에서 일 무가 나왔는데 무승부 가능성을 어느 정도 그 배제하셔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역시 그 흐름에서도, 흐름이나 배당에서도 약간 그 무승부 좀 냄새가 좀 강하게 나고, 다음 팔 경기, 팔 경기는 홈 무승부가 사 승 구 무 칠 패로 상당히 그 무승부가 많은 구간이고, 그 다음에 그 이변 구간으로 현재 나오고 있는데 원정 레알 마드리드가 쉽게 이변을 허용하지 않을 것 같은데 마킹이 여유가 있는 분, 있는 분들은 이렇게 마킹을 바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레알 마드리드는 받쳐주고 웨스트햄을 단독 승으로 가는 조합, 이 조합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. 그 무승부가 많은 구간으로서 강팀도 여기서는 상당히 그 고전을 하는 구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. 십 경기는 그 홈승이 강한 구간으로서 그 최근 흐름은 십 승 육 무 사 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웨스트햄과 풀럼의 대결인데 이 경기는 이 그 특이사항대로 본다면 십 번 경기 홈승이 강한 구간이기 때문에 웨스트햄의 홈승을 한번 밀고 가도 어, 대단히 좋아 보입니다. 이렇게 해서 열 경기까지 리뷰를 마쳐드리고, 완전 조합은 멤버십 베팅마스터 그 링크 다이아몬드 조합에서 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번 회차 모두 좋은 성적 거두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